난나양님, 난나양님, 저는 허블이 없는데 어떡하죠? 새로 키워야 되나요? 리세마를 해야 되나요? 라는 질문이 요즘 엄청 많더라고요. 뭐 엄청까진 아닌데
彼方に輝く銀の光は両者のごとく大地の工房へと降り注がれ。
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이제 거기에 대한 저는 개인적으로 허블이 없어도 된다라는 주의예요. 아니, 그거는 난나양님이 과금러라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? 님은 현질을 꽤 하셨잖아요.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사실 뉴럴 클라우드는 그 오픈 일부터 했다는 거 기준으로 이 주 동안 열심히 하셨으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삼백사십 뽑기가 있어요. 삼백사십 뽑기를 지금까지 할 수가 있는데 천 장 치고 이천 장까지 노릴 수 있죠. 이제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만약에 내가 천 장을 허블로 먹었어요. 아니면은 내가 천 장을 아키로 먹었어. 둘 다 상관이 없어요, 사실. 왜냐면은 만약에 내가 먹은 게 허블밖에 없다. 그러면 허블이랑 이번에 쿠로에 백육십 뽑을 투자해서 쿠로를 뽑고 허블 쿠로 덱을 진짜 섭종 때까지 해도 되거든요. 아니면 만약에 내가 좀 늦게 시작해서 지금 허블 픽업이 얼마 안 남았어. 그러면은 쿠로를 지금부터 열심히 천장을 쳐가지고 쿠로 안젤라 덱을 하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천장을 아키를 쳤어. 천장을 아키를 쳐버렸어. 그러면 아키랑 그냥 잘 맞는 일 성, 이 성짜리 근딜 데리고, 예를 들어서 베티라던가 정 안 되면은 첼시라도 데리고 아키 덱을 하면 되거든요. 아니면 만약에 내가 진짜 삼성에 쓸만한 애가 전지밖에 없어. 나는 아직 천 장 칠 정도로 게임을 못했는데 전지밖에 없어. 그럼 전지 람을 하시면 돼요. 전지람. 람은 일성이라서 없을 수가 없어. 그럼 내가 만약에 전지도 없고 허블도 없고 쿠로도 없고 베티도 없고 아키도 없어. 그러면 람 안젤라 하시면 돼요. 람 안젤라로도 스토리는 충분히 다 밀어. 람 안젤라로 스토리 다 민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덱에 천 장을 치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과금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임이에요. 그 다음에 나오는 미르시 하츠칠이는 어떡해요. 근딜의 인권이라는데. 자, 지금부터 만약에 바로 다음 픽업이 하츠칠이라고 해봅시다. 그럼 지금 다음 픽업까지 이 주 정도 시간이 남아있어요. 그리고 하츠칠이 픽업 기간이 못해도 이 주는 될 겁니다. 그럼 사 주 동안 이 개해자 게임에서 백팔십 뽑을 모은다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.
새로운 지역도 나올 거기 때문에 그 지금까지 삼백사십 뽑이잖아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시작해서 허블 픽업을 해서 허블을 못 뽑았어. 그러면 하츠칠이를 뽑으면 되는 거예요. 나머지 그 백팔십 뽑을 열심히 모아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것으로 공략을 마치겠습니다. 난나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